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공장장TV입니다. 자, 최근에 빅히트가 아주 빠른 어떠한 구조 개편, 이런 부분, 또 사명도 바꾸고요. 또 합병, 흡수 합병, 또 물적 분할, 빠르게 사업 지배 구조를 개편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악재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쵸? 어제도 장 끝나고 나서 물적 분할 얘기가 나오고 사업구조 개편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악재냐 뭐 이렇게 굉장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크게 급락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laughs> 좀 다들 걱정들을 하셨는데요. 자, 물적 분할, 사업 구조 개편, 이게 악재인가? 그리고 또 어떤 분도 그래요. 지난번에 이미 다 상장 때부터 6개월 전부터 나왔던 얘기인데 4월 15일인가요? 6개월 이후에 보호예수 물량, 뭐 대주주 보호예수 물량, 또 기관들의 의무 보유 확약 물량, 이게 무려 1285만 주가 쏟아져 나오면서 시장에서 크게 급락을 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들 많이들 또 걱정들을 하신 것 같아요. 참 매스컴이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보니까요, 모 일간지에 이렇게 나왔어요. 빅히트, 이게 타이틀 헤드라인이에요. 빅히트 4월 의무 보유 해제 1285만 주 풀린다. 이 상장 주식수가 얼마인데 1285만 주가 다 시장에 나온다라고 이렇게 타이틀 씁니까? 그러니까 이 빅히트, 하이브죠. 빅히트를 가지고 있는 개인 주주들은 무서울 수밖에 없지. 야, 이것도 급락하는 게 아닌가. 저는 이 얘기에 대해서 좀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잘 해석해야 됩니다. 과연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물량이 나오는 건 당연히 악재죠. 그쵸? 그런데 이게 왜 우리가 무서워서 주식을 팔아야, 뭐 팔면 안 되는지. 너무 여러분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보호예수 물량 15를 나오니까 한번 팔았다가 그때 떨어지면 다시 산다. 누구나 생각하는 그런 상식적인 얘기잖아요. 그죠? 그럼 누구나 다 그렇게 해야 되겠네. 주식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1개월 의무보유 확약 물량 나올 때도 그랬고 3개월째 나올 때도 그랬어요. 오히려 주가가 올랐다라는 말씀 많이 드렸죠. 이번에 6개월짜리 6개월 기간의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나오면 저는 불확실성 해소 차원으로 오히려 5월 달에 있을 MSCI 지수 편입 기대, 이 이슈가 더 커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미 다 빅히트 컨텐츠 영상 제작 올려드리면서 다 말씀드렸던 내용들이잖아요. 근데 뭐 이제 와서 야, 다 다음 주면, 그죠? 2주만 있으면 이거 물량 나오는데 이거 어떡할 것이냐. 글쎄요. 좀 할 말이 없고 답답한 생각이 드는데 오늘 이 얘기에 대해서 좀 시원하게 얘기를 좀 풀어볼까 합니다. 빅히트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유료 문자 회원 안내, 회원분들한테는 차분히 다 설명을 드렸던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문자로 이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죠. 오늘 나올 얘기들이. 한번 읽어보시고요. 강의 뒤쪽에 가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사명이 하이브로 됐어요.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이제 SM 엔터테인먼트라든가 JYP, YG 엔터테인먼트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빅히트랑 뭐가 다를 것이냐 이렇게 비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시스템 자체가 좀 틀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빅히트는 자, 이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이제 하이브로 바뀌었는데 시스템이 이 세 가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뭐가 합병이 되고 뭐가 자회사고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간단히 짚어드릴게요, 여러분들. 레이블이란 말이랑 솔루션이란 말이랑 플랫폼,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게 하이브를 구성하고 있는 키워드예요. 키워드. 레이블, 솔루션, 플랫폼 다 어려운 말이긴 한데요. 레이블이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기획사, SM 엔터테인먼트, JYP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그죠? 이런 데가 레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레이블은 뭘 하냐면 아티스트, 이제 가수들, 창작 활동, 매니지먼트, 신인 발굴, 육성 이런 걸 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우리가 레이블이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레이블들이 생산한 컨텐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걸 우리가 이제 IP라 그러는데요. 왜냐면 방탄소년단 BTS의 어떤 얼굴이라든가 BTS의 이름 이런 어떤 워딩이 들어가게 되면 돈을 받잖아요. 그죠? 지적 재산권이라고 하는데 이런 IP라든가 이 IP를 통해서 상품들, 각 컨텐츠들 이런 라이센스가 필요한 2차 창작물을 갖다가, 그죠? 이런 것들을 다시 만드는 이런 어떤 업을 하는 게 솔루션이라고 보면 돼요. 이 솔루션을 어디다가 또 판매를 합니까? 이 플랫폼이라고 하는 위버스라고 하는 플랫폼, 창작물을 유통하고 팬들과 쌍방향 소통하고, 그죠? 이런 가능하게 하는 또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 판이, 이걸 바로 플랫폼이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돼요. 이 세 가지 레이블, 솔루션, 플랫폼만 이해하시면 이 하이브의 구조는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나온 얘기가 뭐냐면 흡수 합병 얘기랑, 그죠? 물적 분할 얘기가 나왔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자, 흡수 합병 위에 빅히트 계열사 중에, 그죠? 계열사 중에 빅히트 360라는 회사가 있고요. 위에 맨 위에 있죠? 빅히트 IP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360 하면 좀 어려워 보이는데 360이라고 할게요. 360. 빅히트 360 공연 기획, 공연 대행, 음반, 음원 유통, 영상 컨텐츠 제작, 광고 등 이런 회사예요.
계열사 중에서. 그리고 오른쪽에 빅히트 IP는 뭐냐면, 그렇죠. 이걸 2차 창작물을 얘기한 솔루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merchandise 상품, 캐릭터 출판물, 컨텐츠 유통을 하는 그런 회사인데, 얘네들이 각각 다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 얘네들을 합쳐서 이제 서로 뭐예요? 간단하게, 즉 레이블과 솔루션이 합쳐졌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될 거예요. 그렇죠? 간단하게 보시면 이게 빅히트의 자회사로 흡수 합병이 됐다는 거죠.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자회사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구조 개편인데요. 우리가 무서워했던 게 뭐예요? 물적 분할이에요. 물적 분할. 빅히트 뮤직이 물적 분할이 돼요. 빅히트 뮤직은 뭐냐면 레이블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 레이블. 거기 나와 있죠. 레이블이 뭐뭐 있나요? 소스 뮤직, 그죠? 인수한, 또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뭐 코즈 엔터테인먼트. 거기 빅히트 뮤직 보이시죠? 그죠? 예. 얘네들 갖다가 물적 분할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물적 분할하면 예전에 어디에요? LG화학 생각하시면 돼요. LG화학. LG화학이 배터리 부분 물적 분할한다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왜? 기존 주주들이 이거를 못 갖는 거예요, 지분을. 왜냐면 물적 분할한 회사에 대한 지분을 가지려면 그 IPO에 또 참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주주들이 난리를 쳤죠, 그때. 이 배터리가 주인데 배터리 부분이 분사한다 그러니까 이게 인적 분할이라서 얼마큼 나한테 지분이 나오는 게 아니라 물적 분할로 완전히 100% 자회사로 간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난리가 난 거거든요. 그게 어떻게 됐습니까? 잠깐 LG화학이 빠졌다가 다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건 그거랑 비교할 수가 없는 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적 분할이라고 하는 게 얘는 또 IPO도 안 한다 그러잖아요. 이 하이브가 지분을 갖고 있는데 얘를 따로 그렇죠. 이제 독립을 시키는 겁니다. 분리를 시킨 거예요. 그죠? 분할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여러분 보세요. 이 하이브라는 시스템, 빅히트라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잘 이해하고 계시면은 이 빅히트 뮤직을 물적 분할을 했다라는 것을 악재로 생각하지 않는데, 단순히 우리가 기사에 나온 얘기만 듣고 야, 이것도 큰일 났다. BTS가 있는 빅히트 뮤직이 물적 분할되면 나는 또 낙동강 오리알 되는 게 아니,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나의 레이블이에요. 레이블. 하나의 연예 기획사가 되는 것이죠. 그거를 물적 분할시킨다는 겁니다. 자, 앞으로 이러한 어떤 시스템이 잘 개편이 돼서 자리매김이 되게 되면요. 이제 여러분 빅히트는 지금 이제 하이브죠. 빅히트는 덩치가 더 커지면서 SM엔터테인먼트라든가 YG엔터, JYP 같은 이런 우리나라의 3대 연예 기획사도 자회사로 거느릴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좋은 시나리오예요.
이걸 가지고 악재니 뭐니 계속 얘기하셔갖고 제가 좀 많이 답답한데요. 이 이해도가 떨어져서 그래요, 여러분들. 이게 사실 처음 시도하는 거 아닙니까? 이 하이브라는 것도 그렇고 빅히트가 하이브로 이름이 바뀐데, 근데 이름만 바뀌는 게 단순히 아니에요. 레이블과 솔루션, 플랫폼으로 나눠서 이 삼위일체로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것. 그 와중에 계열사끼리 흡수 합병도 하고 물적 분할도 하고 관리하기 쉽게 이 시스템을 갖추는 그런 어떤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게 나오니까 거기다가 또 주가가 안 올라가니까 아주 큰일 나는 것처럼 그렇게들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고요. 또 오늘 보니까 또 미국의 최고 엔터테인먼트사 어디예요? 워너브라더스. 그죠? 굉장히 유명한 데인데요. 여기서 또 빅히트 5천억 투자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아직 확정된 게 아닌데요. 그죠? 지금 뭐 막판 조율 중이다. 3자 배정 유상증자의 한 최대 5천억 정도를 워너브라더스에서 빅히트에 투자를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엔터테인먼트 분야에 동맹을 맺는다. 또 뭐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OTT 협업을 맺는다. 이런 얘기들이 막 나왔는데, 일단 빅히트 하이브에서는 부인 공시가 나왔죠. 아니다. 아직 뭐 결정된 상황이 없다. 결정되면 그때 얘기하고요. 가능성이 전혀 없는 얘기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워너브라더스의 모회사가 어디예요? AT&T 통신회사예요. 그죠? AT&T 통신회사인데 거기 계열사 보게 되면 OTT 업체가 있어요. 근데 그 OTT 업체에서 이제 BTS 콘서트라든가 다큐멘터리 같은 이런 독점 컨텐츠를 확보하기 위한 그런 어떤 투자로 현재 예상이 되면서 가능성 있는 얘기다. 이렇게 계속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들. 요즘 네이버에서 4천억 투자하죠. YG랑 손잡았죠. 그죠? 또 어디에요? 유니버설 뮤직 그룹과 손잡죠. 글쎄요. 이 빅히트가 한꺼번에 커나갈 수는 없지만 이 빅히트라고 하는, 이 하이브라고 하는 이런 삼위일체, 레이블, 솔루션, 플랫폼, 이 삼위일체에 대한 어떤 시스템에 대한 믿음, 또 앞으로에 대한 어떠한 방향, 잠재력, 이런 부분에 눈치가 빠른 투자자들, 국내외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큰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근데 무슨 물적 분할한다고 해서 주가가 곤두박질 친다느니 이런 어떠한 말씀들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그것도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의무보유 확약 물량, 보호예수 물량이 1285만 주가 풀린다. 이게 뭐 뉴스에 나와가지고 <laughs> 그것 때문에 또 난리가 났는데요. 처음에 여러분들 이 빅히트가 공모가가 14만 5천 원이에요. 그죠? 14만 5천 원이었는데 이때 수요예측을 했었어요. 근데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어요, 여러분들. 수요예측할 때 그 가격을 써내잖아요. 공모가 이상으로 써낸 비율이 97%나 됐어요. 그죠? 그거보다 더 높게 나는 사겠다. 보세요. 거기 나와 있잖아요. 그죠? 참여 건수 1481건, 97.25%예요.
그리고 10만 원, 10만 5천 원에서 13만 5천 원에 사겠다라는 비율이 0.1%밖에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공모가 이상에 신청을 하는데 조금 더 비율을 많이 배정받기 위한 기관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아, 그래, 나는 6개월 동안 물량 갖고 있겠다. 아니다, 난 3개월 동안 갖고 있겠다. 난 1개월 동안 갖고. 이게 바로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거든요. 그래서 6개월, 가장 오랜 기간 동안 난 의무적으로 6개월 동안 무조건 보유하겠다, 안 팔고 시장에 내보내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들, 하는 기관 투자자들한테 더 물량을 많이 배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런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 있는 거예요. 이게 보호예수 물량하고 좀 틀리죠. 이 대주주들의 보호예수 물량하고 좀 틀린 거거든요. 이 물량이 당연히 나오죠. 그죠? 4월 달에 이게 11월, 그죠? 11월 15일 날 상장이 됐으니까 1월 달에, 12월 달에 한번 1개월짜리 나왔고요. 그죠? 그 다음에 3월 달에 나왔었나요? 그죠? 11월 달, 1월 달, 차트를 한번 좀 봐야 되겠네요. 제가 또 기억이 또 안 나서. 자, 정확하게 10월 15일 날 상장했잖아요. 그죠? 그럼 11월 15일 날 1개월짜리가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1월 달에 3개월짜리가 나오고, 이때입니다. 4월 달에 이번에 15일 날 6개월짜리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나와요. 이건 다 예정이 돼 있었던 거란 얘기죠. 상장 전부터. 그죠? 근데 이걸 가지고 지금 와서 1285만 주가 나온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보세요, 거기. 자, 15일짜리도 있네요. 그죠? 확약 물량에 그때 의무보유 확약 신청한 기관이 43%는 절반은 신청하고 절반은 확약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절반 확약한 걸 보니까 15일짜리가 4%, 1개월 후, 난 1개월 동안 물량, 1개월은 갖고 있겠다 했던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절반이 넘죠. 21%. 3개월 8%, 6개월짜리 9%예요. 그죠? 이게 한 100만 주가 좀 넘거든요. 근데 보세요. 재밌는 게 뭐냐면 빅히트의 대주주들이 이제 방시혁 씨, 또 BTS 멤버들, 그다음 넷마블, 또 스틱, 이렇게 이제 제일 큰 비율을 갖고 있는데, 얘들이 6개월 혹은 3개월이에요. 의무보호, 그러니까 보호 예수 기간이. 그러니까 얘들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까지 일간지에서 썼기 때문에 1280만 주, 1300만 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방시혁 씨가 여러분들 4월 15일 날 물량을 처분하고 대주주에서 빠질까요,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면 BTS는 BTS 7명이 갖고 있는 그 1.3% 한 50만 주 되죠? 이거를 4월 15일 날 얘들이 물량 팔고 BTS 떠날까요? 그럼 넷마블은, 그죠? 넷마블 초기 투자했던 넷마블은 얘들은 팔 수도 있겠지만 이게 여러분 장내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하더라도 블록딜 같은 걸로 하지 않을까요? 시장에 나올 수 있는 물량은 제가 봤을 때 기껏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의무보유, 기관들이 의무보유 확약 물량 정도, 그게 100만 주 조금 넘어요. 아니면 6개월 그 상환 우선주 정도, 요 정도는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정도는 가능성이 있는데 나머지만은 <laughs> 물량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6개월 지났다고 하더라도 얘네 꼭 물량을 반드시 처분해야 되는 게 아니거든요. 또 보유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마치 1개월, 3개월 의무보유 확약 물량처럼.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흥분하는 이유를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걸 이해하지 않으면 빅히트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예요. 106만 주. 이게 이제 4월 15일 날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왜? 얘네들은 공모가가 13만 5천 원이니까 이미 어느 정도 좀 수익이 났으니까 나올 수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죠? 기관들 입장에서 본다면. 이게 다 나올 가능성도 100%도 아니고, 그죠? 또 갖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이거 가지고 1285만 주 풀린다고 해서 그냥 아주 난리가 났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히려 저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5월 달에 보시면 MSCI 한국지수 편입, 5월 12일 날 MSCI 반기 리뷰가 있어요. 이때 만약에 빅히트가 이 종목 교체가 나온다, 빅히트가 들어간다 라고 하면 5월 27일인가요? 이때부터 반영이 아마 될 거예요. 반영이 되면 MSCI 지수에 빅히트가 편입이 되잖아요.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그렇죠. MSCI 한국 지수를 추정하는 인덱스 자금이 약 80조 정도 된다고 그래요. 80조. 계산을 해보니까 거기 나와 있나요? 나와 있는데 신규 편입 예상 매입 수요가 보면 맨 오른쪽에 3.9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게 뭐냐면 일평균 거래대금, 빅히트가 하루에 거래되는 그런 거래대금의 3.9배 정도 된다라는 겁니다. 금액이 3.9배. 야, 많죠? 그죠? 그러면 뭐예요? 수급적으로 그만큼 인덱스, 즉 MSCI 한국 추종 자금 중에 하루 빅히트의 거래대금의 4배 정도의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수요가 좋아진다는, 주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매수 주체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게 더 자극을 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죠? 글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자, 연기금이 최근에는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연기금이 그래도 한 800억 정도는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차트 좀 봐야 되겠네요. 야, 이게 빅히트의 흐름이에요. 이거 뭐 시장 영향으로 좀 빠진 것 같고, 이게 어디가 빠졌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1285만 주 시장에 나온다는 그런 우려감을 뭐가 빠져? 하나도 안 빠져. 오르지 않았을 뿐이에요, 단지. 그죠? 그 다음에 또 물적 분할하나, 빅히트 뮤직 물적 분할한다 그래서 뭐가 빠졌습니까? 하나도 안 빠졌죠.
잘 여러분들이 뭐라 그러냐, 이 주식에 대한 어떠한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주식에 대한 어떤 확신, 자신감이 없으면 그런데 휘둘려요. 오늘 만약에 어제나 오늘 바닥에서 판 사람, 오늘 저점이 얼마냐면 23만 4천원이에요. 어제 저점이 얼마냐면 23만 4천원. 똑같네요. 23만 4천원에 처분한 사람들은 뭐가 되는 거예요? 현재까지 상황으로 본다면. 그런데 쉽게 그런 거에 휘둘릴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종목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요. 그리고 자, 연기금에서 계속 팔고 있어요. 그죠? 1,000억 가깝게 매수를 한 게 지금 한 800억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한 200억 매도를 한 것 같아요. 글쎄요, 1,000억을 샀다가, 그죠? 올해 들어서 1,000억을 샀다가 뭐 얼마나 올랐다고 지금 200억을 팔았습니까? 또 다시 매수할 수 있어요. 연기금 빠져나가는 거 아니니까 제발 여러분들 너무 속단할 필요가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자, 빅히트 4분기 실적이 나올 거예요. 그죠? 작년도 4분기 실적. 지금 어때요? 매출, 영업이익 좋을 회사들 지금 나열한 거거든요. 코스피에서 6번째예요. 예? 코스피에서 6번째라는 얘기는 뭐예요? 그만큼 실적이 좋다라는 겁니다. 작년도 사상 최대였었잖아요. 그죠? 2020년도가. 올해도 사상 최대가 될 수 있다. BTS가 아직 오프라인 공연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 플랫폼 매출이 커지고 있다 그랬죠? 자, 위버스 컴퍼니, 구 BNX, 옛날 BNX, 위버스 컴퍼니 실적이 증가하는 거. 2019년도 대비 2020년도 매출, 이익이 증가하는 폭을 한번 보세요. 그럼 2020년도 대비 2021년도는 어찌 될지 대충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여러분들? 자, 헷갈리시면 안 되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모르시면 이 하이브, 빅히트에 대해서 제가 뭐 다시 반복해서 여러분들 시청하셔도 되고요. 레이블 솔루션 플랫폼 개념만 확실히 갖고 계시면 아, 이 내용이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주말입니다. 편안하게 쉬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또 약진을, 도약을 기대를 해 보셔야 되겠죠. 자, 현대투자 문자 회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한은행 계좌 입금하시고요. 전화번호로 입금하신 분 성함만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를 드려서 직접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하기, 좋아요 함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